네, 오늘 저는 그 부천시 소사동에 위치한 소사동 108번지 그리고 119번지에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추진하는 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마침 오늘 부천시에서 4만 평방미터 이하로 해서 토탈적인 소규모 정비 관리구역으로 추진하는 방침에 대해서 이 주민들께서 지금 대책회의를 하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이야기 한번 해주시죠. 대충 이야기를 좀 끝냈나요? 오늘 결론이?
예, 대충 끝냈습니다. 우리는 우리 조합, 우리 땅, 우리가 각자 하고 싶지 부천시에서 이렇게 진행하는 걸로 저희는 결사 반대입니다.
네. 결사 반대한다.
네, 결사 반대.
네, 반대합니다. 아니 그거 이거를 주택도 노후되고 그래서 주민들이 조합 설립을 해가지고 사업을 시행하려고 그러면은 도움을 좀 주고 해야 되는데 도움은 못 줄 망정 이게 자꾸 이게 사업 진척이 가다가 자꾸 저기 태클 거는 것처럼 그래서 겁나게 지금 막 주민들이 걱정도 하고 서로 좀 분노도 막 시에 표출하는 분들도 있어서.
지금 이 지도를 보면 지금 현재 세 개, 아마 이게 시청자분들은 보시겠지만 세 개 블록으로 세 개 사업구역으로 지금 나눠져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 보이신 분들은 108-7번지, 지금 왼쪽 보이시죠? 그리고 이 119번지 이쪽 분들인데 이 두 개 구역이 지금 현재 거의 80%를 다 충족을 했어요. 그죠?
네.
근데 이 80% 중에서 부천시가 갖고 있는 필지가 두 필지가 있는데 이 두 필지를 지금 부천시가 아주 소규모 필지인데 굳이 반대를 안 해도 되는데 반대를 함으로써 지금 사업을 지금 어떻게 보면 발목 잡기 하는 꼴이 됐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주세요.
그렇지. 네. 이건 완전 부천시가 지금 갑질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예, 우리 시민, 부천 시민을 상대로 좀 갑질하는 거지.
부천시가 갑질하고 있다.
아니, 저, 엄명히 도로 그 뭐, 한 평도 안 되는 그런 땅을 갖다가 자기들이 발목 딱 잡고 진행을 못하게 하고 있다는 거는 이게 뭡니까? 조합원들, 요거, 부천 시민들을 아주 그냥 꽉 울고 먹고 자기 마음대로 하겠다는 뜻인데 우리가 뭐 바보입니까? 우리는 지금 이거 결사반대입니다. 우리는 죽으면 죽었지, 죽으면 죽었지, 우리는 이렇게 LH를 안 가고 우리 각자 조합을 해서 가고 싶습니다.
결사 반대하신다. 네.
이 주민들이 누가 LH로 가려고 그러겠어요.
각자
LH 얼마 전에도 저기 뭐야 아파트 공사하는 거 철근도 빼먹고 그래가지고 순살 아파트라고 그러는데 안 지으면 안 지었지 저희는 LH로 가기 짓는 거는 싫습니다.
응?
그냥 조합에서 민간 그냥 건설사
결사반대입니다. 응?
조합을 통해서 이 세계 구역을 나눠서 각자 협의를 구성해서 이렇게 가고
선정해서 하고.
그렇죠.
싶지.
예, 예.
각자 조합으로 따로따로 해서 하나로 모아서 이렇게 가고 싶지.
네. 그렇죠.
지금 서울에서는 다 지금 지원하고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나가는데 왜 부천시만 이렇게 자꾸 발목을 잡는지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네.
진짜로.
근데 지금 게다가 이해가 안 되는 게 지금 이 부천시에서 국공유지를 인정을 안 해주는데 지금 또 다른 서울시나 뭐 시흥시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걸 다 인정을 해줘서 조합을 설립을 했는데 지금 부천시만 지금 이걸 인정을 안 해주고 있는 게, 예,
네, 네, 네. 네, 이해가 안 되는 게. 네. 네네네. 부천시만 인정 안 해주고 있어요.
네.
예.
다른 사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예.
지금 인천이나 시흥이나 이런 데는 다 지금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부천만 인정 안 해주고 있어요, 지금.
예. 네.
이것 때문에 우리 주민이 지금 현재 몇백 명이 지금 진행을 못하고 지금 시의 결과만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진짜 반년을 넘게 부천시하고 싸우면서 진짜 속된 말로 똥개 훈련을 너무 많이 했어요. 진짜 너무 많이 당했어요. 어르신분들 모시고 와가지고 저 과천에 있는 국토부 거기도 가고 시청을 몇십 번 들락날락거리면서 진짜 개고생 갑질은 다 당했어요. 진짜 시청에서.
부천시가 이제 그렇게 굳이 반대한 이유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아,
네, 자기들이 원하는 개발에서.
전체적인 개발 계획을 갖고 있다.
네.
전체적인 세계 블록을 통합해서 개발을 해야 되겠다라는 차원에서 각 구역에서 추진되는 사업을 어찌 보면 이제 발목을 잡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저희도 이렇게 세 개 구역을 묶어서 가려고 시청 들어가서 몇십 번을 얘기했는데 아, 협조를 절대 안 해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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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는 저는 이제 그렇게 봐요. 저 기자 입장에 봤을 때는 이 세계 구역을 통으로 하더라도 지금 이렇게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는데 과연 그 뜻의 주민들이 동의해서 갈 것인지, 이렇게 감정을 상하게 해놓고 애써 지금 몇 년 동안 동의서를 걷고 조합 설립 위해서 다들 이렇게 노력을 하셨는데 이걸 발목을 잡아버리고 통으로 간다 했을 때 과연 주민들이 선뜻 동의할 건지, 심지어 지금 아까 우리 회의분들 제가 와보니까 여기서 지금 무슨 동의서를 걷고 있던 반대 동의서를 걷고 있던데.
네. 지금 주민들이 지금 전부 이거는 LH로는 안 간다 해갖고 지금 반대했으면 지금 적극적으로 좀 찬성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어느 누가 지금 현재 우리 지금 시에서도 원하듯 우리도 이렇게 세 단지로 묶어서 우리도 대단지를 이루고 싶습니다. 그러려면 저 시가 얼른 지원을 해줘야지 우리가 진행할 거 아닙니까? 만약에 부천시에서 이거 LH식으로 간다 하면 여기 있는 사는 주민들 절대 찬성 안 합니다. 적극 반대합니다, 지금.
네.
아, 자 가서 데모를 하면 했지 절대 찬성 안 할 거예요, 진짜.
예, 결제한다고.
자, 이것은 주민들 입장을 충분히 이제 주민들이 이제 부천시에 대해서 굉장히 성토하는 분위기인데, 여하튼간에 <clears throat> 주민들이 이런 입장을 부천시에서 잘 간파를 해서 좀 더 전향적인 사고로 주민들
아휴.
이거는 아니야.
뜻에 따랐으면 좋겠습니다.
부천시가 지금 우리 주민 상대로 갑질하는 것밖에 우리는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네. 네. 알겠습니다.